문화선교TV 방송 진행을 맡은 신이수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 이문선 목사님 능력 선교기에 와 있습니다. 왜 왔느냐고요? 이주천 아니 목사님 그동안 신학 공부하시고 교수로 계셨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오늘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
예.
아, 너무나 귀한 뜻깊은 날이죠.
예.
축하로
예, 우리
예.
박수
먼저 예, 여기 이주천 목사님의 약력을 보니까 고려대 사학과 졸업하시고 미국 인디아나
축하합니다. 예. 예. 펜실베니아.
펜실베니아 대학 석사, 고려대 박사, 원광대 사학사, 31년 교수. 오! 그렇게 많이?
예. 예.
우와, 미국 폴 브라이트 대학, 네, 폴 브라이트 대학 교환 교수, 국제신학교 교수.
풀브라이트. 풀브라이트 교환 교수. 예. 예, 역사 교수.
우와, 저서 10권. 와, 우리 박수 한번.
예. 중요한 것은 국제신대원 졸업을 했다는 거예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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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정말 대단하시네요.
예, 예, 예.
이러한 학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겸손히 앉으셔서 신학 공부를 하셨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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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한 번도 안 빠지고 제일 앞자리에 앉으셨어요. 예, 예.
아, 그분이 바로 맞습니다.
교수님 강의할 때도 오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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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분이셨군요.
<laughs> 그럼요.
아, <laughs> 네, 네,
예.
그 스펙을 가지고도 제일 모범생이었어요.
네네, 네, 네, 그렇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야, 저번에 저 미스바 그 십자가 기도원에 가서
예.
거기도 예, 오시고요.
안수 받으시고 방언도 터졌잖아요.
예, 방언도 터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찬양을 부르신 분이 우리 주재춘 교수님이시고.
박영수 목사님 기도하는 방언. 네, 야, 뭐 성령과 그 모든 것들을
예, 예.
예.
예, 예, 예.
겸비하신 귀한 이제 우리 이주천 목사님이 목사님으로 다 같이 한번 목사님 한번 해봅시다.
예, 예, 예. 목사님 축하합니다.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예, 야, 목사님으로, 교수님이 목사님으로.
아멘. 아멘.
야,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죠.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이 오셨는데 우리 이렇게 네, 학술원장님부터 말씀을 해야 되겠죠.
국제 학술원장님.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네, 한 말씀 인사 말씀 부탁합니다.
예. 아, 이주천 목사님, 목사 안수 받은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예. 네.
그리고 이 세상에는 우연한 일이 없어요.
네.
예.
모든 일, 작은 일, 큰 일, 좋은 일, 나쁜 일 할 것 없이 모든 걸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고
네.
아멘.
네.
섭리하고 계십니다. 이게
아멘.
네.
절대 주권으로 절대 섭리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우리는 그걸 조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그걸 믿고 살아가는 겁니다.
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주천 교수님께서 목사 안수 받으신 것, 이 우연이 아닙니다.
네.
아멘.
아,
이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 가운데 된 일입니다.
네, 네.
아, 아멘.
왜 목사 안수를 주셨을까?
예.
주님께서 말이지요.
너는 내 종이라 내 양을 먹이라 하신 거거든요.
네, 네.
엄청난 엄청난 사명을 주신 거예요.
네. 네.
그러니 정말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목사님에게는 정말 이건 축하할 일이고 축복할 일이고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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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동시에 예장 합동 연합총회 남부노회 축하를 드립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감사합니다. 예.
노회가. 그래서 오늘 이 남부노회에서
네.
이주천 교수님이 목사 안수 받았다고 하는 것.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네.
이게 그래서 교수님에게도 목사 된 거 축하드리고 남부노회 이런 귀한 인재를
네.
아멘.
목사 안수 줬다고 하는 이 합동연합총회 남부노회 축하도 드립니다.
네. 네. 네.
아멘.
고맙습니다.
충성히 섬겨오신 우리
감사합니다.
네.
정영총회장님, 대표총회장님, 현 총회장님, 또 노회장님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가문의 영광입니다. 할렐루야.
예.
아멘.
네, 아주 오늘 멋진 날이고요. 아, 인사 말씀을 다 하셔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이제 인사 말씀을 조금씩만 찾아가지고 이문서 목사님 먼저 하시겠습니다. 네.
네. 성경의 말씀에 보면은 내가 너를 지명해서 불렀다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이철 목사님, 여태까지는 세상 속에서 역사를 가르쳤지만은 이제는 성경 속에 있는 역사를 학우들에게도 가르치지만은 또 가정과 또 그 가문도 정말 목사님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고 불러주셨으니까 이 남은 여생이 주를 위해서 주의 뜻대로 살다가 하나님 오라 하실 때 아멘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믿음 안에서 견고히 있어서 가시는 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
아멘.
아, 오늘 막 귀한 말씀만 다 들으시는 복된 날입니다.
아멘.
네, 황영일 박사님. 네, 국제신학대학의 대원장이십니다.
오늘 안수 받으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안수를 받았다라는 것은 사명을 받았다, 새로운 사명을 받았다. 저는 사명론에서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데, 예수를 믿는 건 조건 없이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데, 구원받은 이후의 삶은 순종하고 실천하고 노력하는 이런 사역이 따라야 되는데, 요걸 이제 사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아멘.
그런 사명이라는 걸 보면 저는 믿음이 있는데 이 믿음이 크고 믿음이 크고 믿음이 크고 믿음이 크면 언제까지 커야 되느냐?
아멘.
아, 하나님 나를 부르셨다.
아멘.
내적 믿음이 올 때까지 믿음이 커야 돼.
네.
이게 안 오면 그 다음에 진행이 안 됩니다.
아멘.
대부분은 이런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현장이 안 나타나.
네.
네.
그럼 내가 하나님이 나를 목사로 세우셨다, 세우셨다, 일꾼 세우셨다, 아 이제 하나님 나를 부르셨다는 믿음이 되어지면 그 다음은 부름의 씨앗이 좀 커.
아멘.
또 나를 부르셨다, 부르셨다 크다 보면 그 안에서 사명의 씨앗이 나옵니다.
네.
아멘.
어느 정도 크면 사명의 씨앗이 나와.
네.
근데 이 사명의 씨앗도 확실하지 못한 경우가 있단 말이지. 근데 그 사명이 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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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면 그 안에서 은사가 나옵니다. 은사가 나오고, 그리고 은사가 내게 은사가, 그러니까 사명도 반드시 은사가 있어야 돼. 없으면 안 돼. 어떤 은사든지 하나면 사명자가 일꾼이라면 은사는 연장이야.
네.
자기에 맞는 연장을 받아야 되고.
네.
그럼 은사를 받고 은사를 개발하고 개발해 은사를 어느 정도 크면 현장이 나옵니다.
네.
이것이 목회 현장 아니면 사업의 현장, 뭐 모든 일하는 현장인데 그 현장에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셔서 베드로를 도우셨던 것처럼 우리 목사님의 사역을 도우셔서 사역이 복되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역을 할 수 있는 이런 단계가 와야 된다.
아멘.
그래서 안수받은 우리 목사님 정말 이것이 잘 돼서 서 있는 현장이 주님이 일하시는 현장.
네, 네. 네.
사람이 도와줘야 될 것, 천사가 도와줘야 될 것, 성령이 도와줘야 될 것.
네.
그때마다 하나님의 역사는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데 우리 목사님 이런 사역의 현장이 꼭 나타나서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고
아멘.
네.
또 하나님께서 영광을 돌리고 세상을 향해서는 복음의 현장 되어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문수 목사님이 지명해서 불렀다고 말씀하시고 사명자로서의 어떤 도리를 또 이렇게 다 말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황일 박사님. 자, 이제는 우리 강영준 대표 총회장님 말씀 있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주천 목사님 오늘 임직을 받으셨어요.
네.
정말 우리 이주천 목사님은 세계적인 학교를 나오셨고 또 학위도 여러 개가 있으세요.
예. 아, 그렇군요. 네.
일반 대학에서도 31년 동안을 학생들을 배출한 역사 전문 교수님이십니다.
예. 그렇군요. 네.
독보적인 존재죠.
예.
그런데도 우리 국제 신대원에 오셔서 편입을 하시고 1년 반 동안을 정말 한 번도 안 빠지시고 맨 앞자리에 앉아서 참 이렇게 수업을 받으셨어요.
네. 예. 와.
1년이면 되는데 1년 반 이상을 이렇게 또 태안이나 또 강화도나 이런 이렇게 MT 학교 MT 수련회에 다 참석하시고 참 모범적인 그런 참 신대원 과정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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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자기 스펙을 다 내려놓고 참 그 모든 거 학교에서 원하는 이런 과정들을 다 이렇게 시험도 겪고 참 우수한 성적으로 이렇게 목사 임직을 받으셨는데요.
어허. 그렇군요. 네. 네.
이제 우리가 사단법인 합동연합총회가 이름 그대로 아까 우리 학술원장님이나 우리 대학원장님 축사해 주신 것처럼 연합운동이 필요한 때다.
네.
이제 초교파적으로 우리가 각 그 교단 교파를 떠나서 지도자 한 분이 나오면 지역과 민족이 사는 놀라운 역사를 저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총회에 또 월드중앙노회에도 강창열 박사님 아시죠?
네. 아, 네. 네네.
그분도 대전 과학대 교수로 정년퇴임하시고 책을 그분이 50권을 썼습니다.
압니다. 그렇습니다. 예.
또 그 분야에.
네. 네.
그런데 우리 총회 또 목사 안수를 받고 지금은 또 아주 저 신학교에서 또 강의도 하시고 이렇게 참 좋은 인재들이 많이 이렇게 석학들이 이렇게 배출된다는 것은 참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가 더 심기일전해서 5월달 정도 또 우리 국제학술원 주최로 신학 세미나를 열어서 우리 학술원장님이나 대학원장님 또 이런 우리 이천 박사님이나 더 좋은 학자들을 모시고 또 우리에게 참 한번 컨퍼런스를 여는 그런 계기를 좀 마련하고자 합니다.
아, 네, 네. 네. 네네, 맞습니다. 강창열 교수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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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지도 편달 부탁드리고 문화선교TV 너무나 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아, 네. 아, 예, 고맙습니다.
화이팅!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또 사회보시라고 너무나 애를 많이 쓰셨는데, 네, 임수연 목사님도 한 말씀, 네, 총회장님이시죠.
할렐루야. 먼저 우리 이주천 목사님 축하드리고 축복합니다. 목사님이라 그러니 오늘 뭐 너무너무 좋아해.
예.
다시 한번 목사님!
목사님.
이 목사님이라는 게 얼마나 참 영광스러워.
예.
하나님이 지명해서 부르셔갖고 저는 그래요. 뭐 다 그렇지만 이제 모든 걸 다 갖추시고 늘 너무 겸손하셔요. 우리 목사님이 이제 보니까 쭉 저도 이렇게 뵀는데 참 겸손하시더라고요.
예.
세상 뭐 바울사도처럼 바울사도가 얼마 학자 중에 학자 아닙니까? 근데 우리 목사님 이제 그런 분 중에 하나 같아요.
아멘. 그렇죠.
그것도 이제 과거는 다 지나가서 초계같이 버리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laughs> 이 역사 성경을 가리키고 기도하시면서 하시기를 저는 축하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축복하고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을 요한 3서 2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자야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이 말씀이 꼭 이루어지기를 축복하고 축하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첫째 영이 잘 돼야 돼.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으로. 아멘.
네, 아멘.
아멘.
네, 고맙습니다.
아멘. 예.
네, 옆에 이우승 목사님 한 말씀. 예.
축하합니다. 파이팅.
고맙습니다.
예, 우리 개인의 인생의 삶이 태어나고 살아가는 순간순간 모든 것이 의미가 없고 뜻이 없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그것을 모든 걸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아까 전에 답사 겸해서 아까 전에 그 광고 겸 인사하실 때 10대 열심히 1등만 하면 된다.
네. 네.
20대 앞으로 내 뜨거운 젊은 혈기를 어느 방향으로 끝없이 아낌없이 쏟을까. 또 잠깐의 유리방하면서 이제 모든 학업을 마친 후에 이제 젊은 같이 공감하는 또 후배들에게 앞날의 꿈을 심어주기 위해서 교수가 되셔서 지금까지 반평생 이상을 갖다가 수고하셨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영혼을 살리는 복음을 전하는 그런 주의 종이 됐다는 것, 정말 의미있고 뜻있고 정말 기념할 만한 축복의 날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 심정으로 울컥했을 겁니다.
아멘.
그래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얼마든지 이해가 되니 아멘하여 영광을 돌리려 했는데, 그 모든 성장 과정과 현역의 삶의 직업의 그 종사하는 가운데서도 이 모든 개인의 삶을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렇게 반듯하게 하나님이 당신이 쓰시고 해서 그 많은 과정을 거쳐서 오늘 이르렀다는 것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영광 일이고 개인에게는 가문의 영광이고
아멘.
아멘.
벅찬 그 순간의 날일 것입니다. 그래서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2024년 4월 2일이 정말 아까 고백 말씀하신 대로 잊을 수 없는 그런 날이 되었다 생각하니까 저도 옆에서 공감하면서 박수를 보내면서 정말 이주천 목사님 축하합니다.
네. 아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노회장님이시죠?
네,
짧게라도 한 말씀. 네.
저는요, 진짜 지금 오늘 목사님들이 다 이렇게 좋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는 너무 감사해요. 제가 너무 많은 것을 진짜 누리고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우리 이렇게 귀한 우리 또한 목사님 이렇게 우리 남부노회에서 이렇게 목사 안수를 받으셔가지고 우리와 함께 갈 수 있다는 게 너무 저는 영광입니다.
네. 네,
아멘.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고맙습니다. 네.
행복하세요.
아멘.
<laughs>
좋습니다. 기도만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네, 박영수 목사님, 전도왕 목사님이십니다. 한 말씀 우리 이주천 목사님을 위해서.
예, 할렐루야.
아멘.
이 세상에서 만남의 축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멘.
저는 많은 만남을 통해서 많은 분들을 만났지만 역사 분야에 이렇게 탁월하시고 세계적인 석학으로 이렇게 많은 후진을 양성하시고 30년 이상을 이렇게 교직 생활을 마치시고 마지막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사시겠다고 목사님이 되신 이주천 우리 목사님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평생을 함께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제가 신구약을 좀 많이 읽었는데요. 인생의 본분이 있더라고. 이 본분을 모르니까 사람들이 다 섬기려고 뭐 답을 치고 막 그런 거거든요. 인생의 본분을 알면은 끝까지 올인합니다.
아멘.
그래서 인생 보면 잠언서 12장 13절에 이루 결국을 다 들었으니 첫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외한다는 것은 예배드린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두 번째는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아멘.
그 명령이 32,500가지 약속의 말씀, 1189장 그 말씀 가운데 그 많은 말씀이 있지만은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에는 예수님 말씀한 지상명령이 있어요.
아멘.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아멘.
이제는 역사 교수님이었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 무기를 들고 이 무기를 가지고 세계를 점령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하고요. 제가 너무 벅차서 말을 다 할 수가 없는데 다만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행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네.
아멘.
고맙습니다.
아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야.
이주천 목사님 화이팅 합시다. 이주천 목사님
화이팅!
말이 필요 없어요. 행동으로 보여준다. 이주천 목사님
화이팅!
화이팅!
한 말씀 드립니다. 오늘 내가 너를 놔두다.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능력 선교교회 화이팅! 능력 선교교회
화이팅! 화이팅!
웃음 치료 가족 세트 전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국제신학교 화이팅!
연합총회
화이팅!
남부노회
화이팅!
<laughs>
예, 감사합니다.